경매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부자가 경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경매를 하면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법원경매정보 옥션통입니다. 오늘은 감정평가 금액에서 반값 이하로 떨어진 멋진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약 4억이었고요. 현재는 1억 9,400만원까지 떨어진 물건으로 주변 시세와 더불어 해당 물건을 구체적으로 분석해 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희 옥션통은 부동산 경매를 모르시는 분이라도 경매를 참여하고 있지 않더라도 그냥 보다 보면 부동산 경매를 자연스럽게 알아가실 수 있도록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경매에 필요한 기본 지식과 경매 물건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물건에 대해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시죠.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번 물건지는 왕복 2차선 도로에서 바로 붙어 있습니다. 도로에서 차량으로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번 물건지입니다. 약 2.5m 개비온 담으로 도로 쪽과 경계 구분을 해 놓았고요. 담벼락이 참 멋지죠. 마당은 적색 블럭으로 깔려 있네요. 마당 내부에 조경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옆집과의 경계는 약 1.5m의 개비온 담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삭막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정확하게 구분이 되도록 되어 있네요. 2016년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으로 1층 28평, 2층 28평으로 되어 있고요. 옥탑에는 계단실이 3평 정도 있습니다. 외벽은 현무암으로 되어 있네요. 건물의 외관도 상태가 매우 좋고요. 1층에 나무 데크도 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진 집이네요. 이제 지도를 통해 정확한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파란색이 물건지 위치이고요. 물건지 남동쪽으로는 군산시가 있고요. 남서쪽으로는 익산시가 있습니다. 물건지 북쪽으로는 금강이 흐르고 있고요. 북동쪽으로는 서천군이 있네요. 물건지 동쪽 인근으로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군산 톨게이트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1.7km이며 차량으로 1분에서 2분 정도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물건지 소재 면사무소는 나포 면사무소고요. 직선거리로 약 3km 정도 되고요. 차량으로 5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물건지는 왕복 2차선 도로인 십자들로와 바로 붙어 있고요. 물건지 바로 앞에는 서왕 삼거리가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물건지 건물은 남향입니다. 새해에는 경매를 부담없이 시작하시라고 옥션통은 지금 84% 파격 할인 이벤트를 합니다. 한 달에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 9,900원으로 경매를 시작해보세요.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지금부터 본건의 내역을 보시겠습니다. 경매번호 2023 타경 1560입니다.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024년 3월 11일입니다. 물건의 감정평가 금액은 3억 9,593만 3,920원이고요. 현재는 2회 유찰되어 감정가의 49%인 1억 9,400만 8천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매각 금액의 10%인 1,940만 800원입니다. 현재 금액에서 한 번 더 유찰될 경우 최저매각 금액에서 30% 하락된 약 1억 3,500만 원대로 떨어지게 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옥션통에서 경매 입찰 도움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는데 경매를 해본 적이 없어 경매가 두려운 분들을 위해서 함께 경매 법정으로 가서 경매 입찰을 도와드립니다. 경매 입찰 도움 서비스를 원하시면 옥션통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이어서 토지 건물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감정일자는 2023년 5월 16일이고요. 토지 면적은 대지 198평이고요. 토지의 감정가는 1억 2,023만 1,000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1층 28평, 2층 28평, 옥탑 계단실 3평으로 총 59평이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2억 7,539만 120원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6년 3월 31일입니다. 바로 임차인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보이나 전입신고가 되지 않았고 전입세대 확인서에도 등재되지 않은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보증금은 인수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등기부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말소 기준일은 근저당 설정 날짜인 2021년 11월 16일로 되어 있고요. 이 날짜가 최선순위 설정 일자가 됩니다. 낙찰을 받게 되면 말소 기준일 이후 모든 등기는 말소됩니다. 다음으로는 감정평가서의 건물 내역을 보시겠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경량 철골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돌 붙임 마감, 내벽은 벽지 및 타일, 내부 인테리어 마감, 창호는 샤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이용 상태를 보시면 주택으로 이용 중이고요. 설비 내역으로는 급배수 설비 및 위생 설비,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도면을 보시면 1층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이 한 개가 있고요. 욕실은 거실에 한 개, 안방에서 이어지는 한 개, 총 두 개가 있네요. 또 보일러실도 보입니다. 내부에서 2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이 있는데요. 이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면 거실 1개와 욕실 1개, 베란다도 있고요. 방이 2개가 있습니다. 2층 보일러실에서는 외부로 이어지는 계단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간단하게 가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물건지 바로 옆집과 비교를 해볼 건데요. 바로 옆집은 2019년 1월에 1억 8,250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물건은 2021년 10월에 4억 5천만원에 매매가 되었고요. 또한 대지의 면적은 동일하고 건물 면적도 동일합니다. 근데 매매 시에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 물론 단독주택의 인테리어 자재나 또는 마당의 조경과 담벼락 같은 꾸며놓은 부분들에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생각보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감정평가 금액이 해당 물건지의 가치를 판단하기에는 가장 정확한 지표가 맞지만 해당 물건지는 옆집과 비교했을 때 많이 비싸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지는 현재 최저 매각 금액이 주변 시세와 비슷하게 떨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 물건은 감정평가 금액의 49%인 1억 9,400만 8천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서 법원에서 권리 분석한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저희 옥션통 물건 페이지에 보시면 물건 페이지만 보셔도 권리 분석이 충분히 되도록 토지 건물 현황 바로 아래쪽에 매각 물건 명세서를 똑같이 정리해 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가 익숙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권리 분석하시는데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 물건이고요. 경매번호 2023 타경 1560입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2021년 11월 16일입니다. 임차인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전입신고하지 않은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낙찰자는 보증금을 인수하지 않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되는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을 보시면 일괄 매각, 제시의 건물 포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목록 1, 공부상 철근 콘크리트조, 콘크리트 지붕이나 현황은 2층 1부 보일러실은 경량 철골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이라고 되어 있네요. 목록 2, 지상소재 이동이 용이한 컨테이너 한 동은 매각 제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컨테이너죠. 이건 집주인에게 빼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사용을 하실 거면 컨테이너 비용을 주고 매입하셔도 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상 하자 없는 물건으로 확인됩니다. 이것으로 이번 물건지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라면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라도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